제목으로 말씀 선포하시겠습니다.
매달 두 번째 주일은 제가 일부 설교도 합니다. 근데 오늘 일부 설교하는데 할렐루야 성가대가 이런 교회가 되게 해주십시오. 성령이 숨쉬는 예배가 되는 교회, 사랑이 열매 맺어가는 교회, 이런 교회가 되게 해주십시오. 그런 찬양을 아주 잘 올렸어요. 근데 오늘 임마누엘 찬양가 여호와께 감사하라. 우리 무반주로 정말 소리를 들으니까 정말 아, 우리 수원종로교회 성가대는 이만큼 많이 자랐구나, 그런 생각이 더 들게 됩니다. 오늘 여러분들은 이 세상 많은 일들 가운데서도 성령의 이끌림을 받을 가운데서도 성령의 이끌림을 받아서 이 성전에서 하나님을 배우려고 나오신 줄로 믿습니다. 참 갈 곳 많고 올 곳 가고 뭐 많은 세상에 여러분들은 그 세상 일들을 다 내려놓고 하나님의 영에 이끌려서 우리 예배당에 오셨고, 예배당 문을 탁 여는데 뭐라고 써 있느냐 하면 이 교회는 수원 종로교회다. 그런 문을 통과해서 올라오셨고, 2층에 올라올 때 본당의 문을 고리를 잡으려고 했더니 옆에는 또 이 문을 열며 그러고 들어왔더니 하나님께서 이 성전에 계시다. 그러니까 여러분은 이 자리에 하나님께 예배드리러 오신 분인 줄로 믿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여러분들을 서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선다는 게 얼마나 복된 일인지 모릅니다. 금요일 날 아침 7시에 수원 기독교 청년협회 예배가 있어서 갔더니 합동신학대학원이라는 데 처음 가봤습니다. 운동장에 잔디로 딱 섰는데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 라고 하는 잔디로 하나님 앞에 서라. 그러니까 이 운동장에 들어오는 잔디로 하나님 앞에 서라. 그러니까 이 운동장에 들어오는 아이 사람들을 처음 보면 이 운동장에 들어오는 아이 사람들을 처음 보면 하나님 앞에 서 있다는 걸 알아요. 그리고 들어갔는데 새벽 기도를 끝나고, 대학원생, 그 대학원만 있으니까 대학원 학생들 나오는데 들어가니까 벌써 새벽 기도 소리가 짝짝짝짝 울리는데 아, 참 뜨겁게 열심히 기도하더라고요. 근데 나오는 참 뜨겁게 열심히 기도하더라고요. 근데 나오는 사람마다 얼마나 인사를 잘하는지요. 참 이 학교 학생들은 참 좋은 학생들이구나. 그런데 설교하시는 목사님이 5분 설교를 했는데 그 5분 설교가 또 참 은혜로웠습니다. 아주 그날은 새벽부터 은혜를 많이 받았습니다. 이런 얘기예요. 국화도란 섬에 가족과 놀러를 갔는데 갔더니 선착장을 만들더라는 거예요. 근데 큰 트럭들이 와서 큰 바위 덩어리를 뻘 속에다가 그냥 갖다 펑덩펑덩 넣는데 가만히 보니까 아, 저 한 번 들어간 저 돌은 다시는 안 나오겠지. 저 돌이 그 밑에서 뻘 속에 묻혀 있기 때문에 배들이 갖다 대는 거겠구나. 사람들은 위에서 열매되고 꽃피고 뭐 이런 거 좋아하는데 저 밑에 뻘 속에 한 번 들어가면 언제 나올지도 모르는 저 돌리, 저 밑에 뻘 속에 한 번 들어가면 언제 나올지도 모르는 저 돌리, 이 국화도에 들어오고 나가는 사람들을 지탱해주는 근거가 되는구나. 그런 생각에 은혜를 받았다고 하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은 이 성전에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여러분들을 전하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 있습니다. 무엇하러 여기 왔느냐면 예배를 드리러 왔습니다. 우리가 소속한 기독교 대한감리회 예배서라고 하는 책이 있습니다. 요즘 새롭게 만들어서 새 예배서라고 하는 우리 학교에서는 교과서로 쓰고 우리 목회자들에겐 그 책이 이렇게 예배를 드린 규범에 대한 책입니다. 예배는 무엇이고 세례는 무엇이고 장례식은 어떻게 해야 되고 결혼식은 어떻게 하고 요즘은 화장하는 방법 또는 국제 결혼하는 문제 뭐 여러 가지가 다 담겨 있습니다. 그 맨 앞에 예배에 대한 신학을 설명하면서 예배는 그리스도교 신앙의 궁극적인 표현이다. 이게 첫 예배에 대한 설명입니다. 우리들이 믿는 신앙의 궁극적인 표현이 예배라는 거예요. 예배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예배를 통해서 서로 그리스도인끼리 사귐을 갖고 예배에서 우리가 사명을 확인하고 나가서 주님의 복음, 영생의 복음을 전합니다.
그리스도인은 자신의 신앙을 여러 면으로 나타나는데 예배는 자신의 신앙을 표현할 수 있는 그 클라이막스, 절정의 예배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배에 실패한 사람은 그 삶이 실패한 삶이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예배가 얼마나 소중한 것이고 하나님 앞에 선다는 것이 얼마나 귀중한 일인지 모릅니다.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신 하나님께 모든 영광과 존귀를 드리는 최상의 봉헌과 헌신의 행위가 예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책을 가지고 목회하고 이 책을 가지고 예배 드리는, 예배를 안내할 사람들은 너 자신도 예배가 최상의 내 신앙의 표현으로 준비되어야 되고 예배드려야 한다. 그런 말씀이죠. 그리고 이 예배를 통하여 이 땅에 오신 성육신 하신 구속하신 우리를 구원해 주려고 오신 예수님의 사랑을 확인하고 집약되고 고백하고 전하는 것이라는 겁니다. 우리 감리교회를 전한 미국 연합감리교회, 그때는 남북감리교회 시절입니다만은 UMC, 현재는 UMC가 연합감리교회의 약자입니다. 그 연합감리교회의 그 mission statement, 사명선언문이라는 게 있는데 우리 미 연합감리교회는 이런 사명을 가지고 시작합니다. 우리 교회는 이런 사명이 있습니다. 근데 그 사명에 이렇게 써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를 만들어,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들을 만들어 세상을 변혁시킨다. 이것이 교회, 미국 감리교의 사명이라는 거죠. 첫째는 예수, 그분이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사람들의 제자를 만들어서 그 사람들이 세상에 나가서 빛과 소금이 되어서 세상을 하나님의 나라로 변혁시키는 주체로 그들을 파송하는 것이 교회의 사명이다. 그런 얘기죠. 믿는 사람들 하나하나가 진정으로 그리스도의 제자로 양육하면 그 결과로 믿는 세상에 있는 곳곳마다 변화가 된다는 일입니다. KBS의 방송국에서 매년 해외 동포상, 그래서 해외에서 우리나라의 명예를 드높인 사람들을 이렇게 상을 주는 거, 한 사람씩 이렇게 상을 주는 일이 있는데 그 명단을 한번 이렇게 쭉 봤습니다. 제가 아는 그리스도인들이 얼마나 많은지요. 아, 믿음을 가지고 세상에 나가서 저렇게 전하고 있구나. 사실 저나 여러분이나 오늘 우리가 사는 이 세상에서 좀 편했으면 그런 마음은 누구나 다 갖습니다. 아, 왜 이렇게 이렇지? 정말 요즘은 고개를 들 수 없을 만큼 부끄러운 일들이 꽤 많잖아요. 요즘은 고개를 들 수 없을 만큼 부끄러운 일들이 꽤 많잖아요. 그게 누구 탓이야? 하고 손가락질하면 사실은 손가락질은 하나는 그 사람에 가도 네 개는 자기를 향하잖아요.
요즘 참 교회가 수난당하는 시대다 그런 얘기를 하긴 합니다만 저는 반대로 교회가 회개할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를 주시는 은혜의 시대다라고 저는 뒤집어 봅니다. 누구 탓이야 그렇게 얘기하기보다는 정말 가슴을 치면 내 탓이다, 메아 쿨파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 우리 그리스도인으로서의 모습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조금만 잘못 있으면 어쨌든 요즘 아주 나쁜 신상털기라는 말이 나와가지고 정말 부끄러운 일들을 하는 것을, 그래서 그 사람을 매장하고 짓밟아야 자기 욕망이 만족되는, 자기의 욕망, 자기의 욕구가 충족되어야만 행복하다고 느끼는 사람들이 사는 세상은 우리는 성경에서는 분명히 육에 따라 사는 생활이라고 했고, 그 육에 따라 사는 생활을 가면 거기에 사망이 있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어요. 근데 하나님의 사람들은 어떤 사람이냐면 영에 따라 사는, 말씀에 따라서 사는 사람인데, 말씀과 기도로 거룩해진 사람들인데, 그런 사람들이 사는 곳에는 누구에 따라 사느냐? 영에 이끌려 사는 사람들, 하나님의 말씀에 이끌려 삽니다. 예수님께서 사명을 이루시기 전에 세례를 받으신 후에 광야로 성령이 내몰았습니다. 저는 성경을 읽을 때마다 그랬습니다. 어떻게 예수님이 자진해서 저 기도하러 간다, 40일 금식 기도하러 간다, 그랬으면 이해가 될 것 같은데 성경에는 그렇게 안 써요. 성령께서, 성령이 비둘기같이 임해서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다, 이렇게까지 확증해 주신 예수님을 어디로 몰았다고요? 예루살렘에 가서 뒤집어서 역사의 혁명을 일으키지 아니하시고 성령께서 예수님을 몰았는데 어디로 몰았냐면 광야로 내몰으셨다는 게예요. 가고 싶어 간 걸까요? 몰으셨다는 게예요. 가고 싶어 간 걸까요? 성경은 분명히 성령이 몰아갔다고 써 있어요. 그래서 거기서 40일을 금식하면서 자기의 사명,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고 그리스도란 사명을 이루는 것을 위하여 고민했겠죠. 기도하고요. 광야 낮에는 온도가 50도까지 올라가고 밤에는 영하 4도, 5도까지 내려갑니다. 인도 선교사 보고 하니까 영상 10도에 얼어 죽는답니다. 인도에서는 영상 10도에 얼어 죽는데요. 왜냐하니까 기초체온이 떨어지면 사람이 못 산대요. 그 광야에서 예수님은 시험을 받으시는데 인간의 가장 기본적인 문제, 양식의 문제, 육신의 양식의 문제입니다.
야, 너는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너 하나님의 인정받았잖아. 너 세례받을 때 이 내를 기뻐하는 자는 확인되잖아. 그러면 너 능력 있으니까 이 돌 그냥 넣어줘. 그냥 너 이 돌을 가지고 한마디만 하면 된다. 떡이 되라. 그럼 떡이 될 거야. 너는 할 수 있어. 근데 예수님의 대답은 기록되었으되. 기록되었으되는 말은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 나를 이곳에 몰고 온 그분께서 말씀하시기를 자기 의지가 아니고 누구예요? 주께서 주 하나님 말씀하시기를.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야. 떡으로 사는 사람도 있다는 얘기죠. 그러나 나는 어떻게 산다는 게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아. 내가 여기서 굶주려 죽으면 죽는 거고 살리시면 살릴 거야. 그러나 나는 나를 이끌어 오신 그분이 나를 살릴 줄도 믿어. 이런 확신이죠. 세상 영화도 보여주고 뭐 내게 절 한 번만 하면 된다고 하는 모든 유혹, 세상의 명예 뭐 다 그 유혹 앞에서 뭐라고 대답을 하냐면 기록되어서 돼. 그것 나중에는 하나님은 시험의 대상이 아니라 신앙의 대상이야. 사탄아 물러가라. 내쫓습니다. 그랬더니 천사들이 와서 수종들더라. 예수님을 돕더라. 자기 사명하기 위해서 40일 목숨을 거는, 자기를 철저히 부인하고 목숨을 거는 것. 모세는 광야에서 40년을 훈련을 받았지만 하나님의 아들 예수께서는 40일을 광야에서 죽음을 놓고 자기 생명이라는 것을 놓고 하나님과 더불어 씨름하는데 내 생명은 내 거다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드렸더니 그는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게 되었고, 그가 죽음 앞에서도 내 뜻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시기를 원합니다 라고 자기를 내려놓는 것. 이것이 구원의 길이 됐습니다. 우리는 너나 나나 할 것 없이 세상에 정말 변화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여러분이 이 성전에 들어올 때 어떤 마음으로 들어오셨느냐가 중요합니다. 여러분이 지금 어떤 마음으로 말씀을 듣느냐가 중요합니다. 저는 결론은 이겁니다. 문들아 너희 문을 들지어다. 예배당에 이 영광의 왕이 들어오신데 여기에 성령께서 지금 충만하게 계신데 문제는 그분이 나의 주인이라고 고백하자는 겁니다. 생각 속에서도 내 생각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데 내 생각을 하지 말고 주님은 이 시간에 내게 뭐라고 말씀하신가를 듣자는 거죠. 그래서 믿음은 들음에서 오고 들음은 하나님의 말씀에서 온, 들음에서 오고 들음은 하나님의 말씀에서 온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에게 꼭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제가 이 안에서 이렇게 예배를 잘 드렸으면 문 밖을 나갈 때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 하는 주님의 임마누엘의 축복을 받고 나가는 분들은 여러분들의 사는 곳, 이 문 나서자마자 만나는 사람, 누구 어떻게 잠을 자든 먹고 자든 뭘 하든 간에 여러분은 주님과 함께 사는 삶이라는 것을 잊지 말자는 말씀입니다. 이거 잊으면 일 납니다. 이래서 생기는 일들이 우리 교회에 얼마나 부끄러운지 모릅니다. 얼마 전에 누가 저를 보고 물어봤어요. 혹시 도가니라는 영화 봤어요? 저를 보고 묻는 거예요. 그래서 안 봤는데요. 못 봤는데요. 그리고 안 봤는데요. 그랬어요. 왜 안 보셨어요? 부끄러워서. 내용이 어떻다는 건 이렇게 누가 요약해서 잘 올려놓은 건 봤어요. 두 얼굴을 가진 사람, 힘과 돈과 권력 가지고 뭐든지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천년 만년 할 것 같은데 그 학교는 문 닫고 결국 법원, 국회에서 도가니 법이라고 하는 법까지 만드는, 거기에 나오는 가해자들이 믿음이 좋다는 사람들이었다는 것. 그게 얼마나 가슴 아프기도 하지만 한편으로는 고마웠어요, 공지영 씨에게. 왜냐하면 안 목사 당신 삶도 되돌이켜봐 하는 말씀으로 들렸기에, 하나님이 작가나 세상에 아주 입담이 거칠은 정말 못된 사람이 교회를 향하여 비난할 때 우리는 피할 게 아니라 듣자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첫째, 먼저 우리에게 돌아봅시다. 많은 사람이 기독교를 개독교라고 얘기할 정도로 얘기합니다. 이렇게 부끄럽게 말 듣는 하는 목사도 있고 다 중직도 있겠죠. 그러나 저는 그렇게 얘기합니다. 다는 아니요. 그런데 모든 게 다처럼 얘기하면 그건 잘못이요. 그리고 조금 더 얘기하면 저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 맞아. 뭐 눈에는 뭘로 보이지. 애정을 가지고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남을 깎아 세워서 그래야 내가 마음이 만족하게 되는 사람들은 그거는 살아있으나 육에 따라 사는 사람들입니다. 그런 사람들에게 너무 연연할 게 없어요. 이렇게 하면서 우리가 묻습니다. 도대체 신앙이라는 게 뭐고, 도대체 예배라는 게 뭐고, 도대체 믿음이라는 게 뭐고, 기도는 뭐고, 교회 중직이 된다는 건 뭐고, 성직자가 된다는 건 뭐고, 신앙에 열심히 있다는 건 뭐냐. 너의 생활에서 너의 모습을 보여다오. 세상은 그런 거죠. 세상은 그렇게 얘기해요.
이쯤 되면 우리가 이 시간 예배 드릴 때 우리의 요구, 우리의 간구하는 것이 하나님 들어주시길 바라면서 옵니다. 저도 그렇습니다. 그러나 믿음이 자라고 자라고 자라면 그것은 하나님 주시옵소서라고 하는 신앙에서 제가 뭘 할까요? 제가 어떻게 세상을 나가서 섬길까요? 라고 바뀌어야 합니다. 우리 교회 안에서 조그만 거 있어도 내가 더 가지고 싶고 더 누리고 싶고 더 큰 목소리를 내고 싶지만 그렇다고 자기 만족하는 건 아니에요. 누가 보고 계시기에? 하나님이 보고 계시거든. 그러니까 우리가 예배 이 시간 드리는 시간이 하나님 앞에 계시는 시간이라는 거예요. 이 마음을 가지고 나가서 살면 우리의 시간이라는 거예요. 이 마음을 가지고 나가서 살면 우리의 생활이 아이 뭐 실수할 수도 있죠. 뭐 잘못할 수도 있죠. 며칠 전에 저희 교회 이제 교육전도사로 오실 분을 남자 전도사님 한 분을 면담을 했습니다. 아주 열심히 신앙생활 잘했고 이제 대학원에서 이제 졸업반을 앞에 둔 사람, 대학원에서 이제 졸업반을 앞에 둔 사람인데 저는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우리가 살면서 실수할 수 있다. 실수하는 거는 바로 잡으면 돼. 그런데 거짓말을 하면 그건 안 돼. 성실치 않으면 안 된다. 그 약속은 꼭 받습니다. 그리고 우리 교회 오면 알지? 이해합니다. 성경 두 번 읽어야 하는 거. 아, 뭐 그거는 기본이지. 사람이 어떻게 다 알겠습니까? 그래도 제 보는 마음에는 신실해 보이고 그래도 하나님이 예비하신 분이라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산다는 것을 우리가 소홀히 여기면 우리 예배는 그것은 자기를 섬기고 자기 만족할 수 있는 자기 만족의 우상숭배이고, 그러나 정말 하나님 앞에서 우리 허물과 죄를 내어놓고 하나님 저 이렇게 살면서 부끄러운 거 많았어요. 그리고 하나님께 내어놓으면 얼마나 속상했고 힘들었냐. 다음에 이러지 말어. 그리고 안아주시고 새 힘 주시고 능력 주시는 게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분이 우리 아버지시에요. 우리 기독교인은 두 가지 특권이 있잖아요. 우리 예수 믿는 사람 첫째는 회개할 수 있는 특권이 있잖아요. 회개하는 거. 두 번째, 우리가 할 수 있는 축복, 복을 빌 수 있는 축복이 있죠. 여러분들이 여러분 자녀를 축복해 줘야 되는데 여러분의 집에서 여러분의 자녀를 막 욕을 하고 다 고쳐보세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부모하고 사이가 딱 돼요. 학교 갔다 오면 요즘 문 딱 닫고 다녀왔습니다. 딱 닫고 컴퓨터 켜고 그리고 일을 시작한다는 거.
이사야서 읽다 보니까 그런 말씀이 있더라고요. 무엇하러 나에게 이 많은 제물을 가지고 제물을 바치느냐? 나는 이제 숫양의 번제물과 살찐 짐승의 기름기에 역겹다. 헛된 제물을 가져오지 마라. 너희가 팔을 벌리고 기도해도 나는 안 들어. 나는 거들떠 보지도 않을 거야. 너희가 아무리 많이 기도한다 하더라도 나는 듣지 않을 거야. 너희 손에 피가 가득해. 너희는 씻어라. 스스로 정결케 해라. 내가 보는 앞에서 너희의 악한 행실을 버리라. 악한 일을 그치고 옳은 일을 한 것을 배워라. 정의를 찾으라. 억압받는 사람을 도와주고 고아와 고아의 송사를 변호해주고 과부의 송사를 변론해줘라. 이사야서 1장을 읽어보세요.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일, 이 돌아오는 일을 통해서 여러분의 삶이 아름다워지시기를 축원합니다. 제가 일전에 책을 읽다가 참사랑의 네 얼굴 이런 글을 읽었습니다. 짧은 글이었는데 참사랑의 네 얼굴이 있대요. 첫째 얼굴은 뭐냐면 친절이래요. 사랑하는 사람은 친절하대요. 어떻게 친절하면 상대방을 이해했기 때문에 친절하대요. 두 번째는 자비래요. 사랑의 참으로 자비인데 어떤 자비냐면 아, 저 사람 불쌍해서 안 됐어. 그건 자비가 아니래요. 마음뿐이지. 우리 강도 만난 사람을 사마리아 사람이 구해주듯이 가서 자기 것으로 그의 아픈 짐을 대신 져주고 우는 자와 함께 울고 기뻐하는 자와 함께 기뻐해주는 그것이 자비로서 그래서 서로가 소통이 된대요. 그리고 세 번째는 뭐냐면 사랑하면 기쁨이 있다는 거죠. 기쁨.